남자고등학교 오천 미터 결승 경기 출발했습니다. 선수를 김선주 아나운서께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지원 서울특별시, 신용민 서울특별시, 이재웅 경상북도, 이준수 충청북도, 박인재 강원도, 김진우 전라남도, 김보성 부산광역시, 정승균 대전광역시, 이동헌 인천광역시, 임강철 충청남도, 신덕영 경상남도, 신유범 제주특별자치도.
아, 저렇게 느리게 가면은 저 이재영 건데?
자, 이제 이백 미터를 돌았습니다. 오천 미터 경기는 트랙 열두 바퀴 반을 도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고등학생 트랙 경기로는 가장 긴 거리가 이 오천 미터입니다. 대학부 일반부는 만 미터 경기가 있는데 고등부에서는 가장 긴 종목이 이 오천 미터 경기가 되겠습니다.
잡히면 나오고 없나? 안 나와, 최대는 안 나와. 최대는 나오는 게 없어. 잡혀도 계속 돌아요. 네.
현재 선두는 서울특별시 배문고등학교 두 에이스 박지원 선수와 신용민 선수가 현재 선두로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다리 잡으면 나, 나오긴 네. 네. 최대는 안 나와요. 따라가잖아.
본부수학 시상대에서는 여자고등학교 높이뛰기 경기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본경기 시상은 경기체육고등학교 이회구 교장선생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동메달 김주영 경상북도 기록 일 미터 육십오.
축구다 여기 있겠다.
은메달 김한결 강원도 기록 일 미터 육십오. 금메달 이승미 경기도 기록 일 미터 칠십. 이상 여자고등학교 높이뛰기 경기에 대한 시상이었습니다. 시상은 경기체육고등학교 이회구 교장선생님께서 하셨습니다.
네, 선두는 지금 천 미터를 통과를 했습니다. 현재 선수들이 백 미터 기록으로 환산하면은 십육 초 구, 백 미터를 십육 초 구 페이스로 현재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선두권은 세 명입니다. 맨 앞에 서울특별시 박지원 선수는 올해 최고 기록이 십사 분 삼십팔 초고 춘계 중고 육상대회와 케이비에스 육상대회 두 개 대회를 석권한 선수입니다. 지금 두 번째로 레이스하고 있는 신용민 선수는 올해 종별 그리고 중고연맹 회장대 그리고 추계 중부대 세 개 대회를 우승한 선수입니다. 그 뒤를 바짝 뒤쫓고 있는 검정색 유니폼을 입은 경북 영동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이재웅 선수는 올해 문체부 장관기를 우승했고, 어, 칠월 달에 일본 홋카이도에서 천오백 미터 한국 고등부 신기록을 수립한 선수입니다.
게-, 계속해서 시상대에서는 여자 일반 장대 높이뛰기 경기에 대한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본경기 시상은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체육회 홍국태 상임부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동메달 임은지 경기도 기록 삼 미터 팔십. 금메달 신수영 서울특별시 기록 삼 미터 팔십. 금메달 최윤희 제주특별자치도 기록 삼 미터 구십. 이상 여자 일반 장대 높이뛰기 경기에 대한 시상이었습니다. 시상은 제주시 체육회 홍국태 상임부회장님께서 하셨습니다.
네, 현재 남자 고등학교 오천 미터 결승 경기 선두는 노란색 유니폼을 입은 서울특별시의 두 선수가 현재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삼 위로는 충청북도의 충청북도 단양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이준수 선수입니다. 이준수 선수는 올해 최고 기록이 십사 분 오십칠 초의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 위가, 사 위가 경상북도 영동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이재웅 선수. 네, 현재 선두는 서울특별시 신용민 선수입니다. 남은 거리는 이제 여섯 바퀴입니다. 네, 서울특별시 신용민 선수, 배문고등학교의 조나원 감독이 지도를 하고 있는 선수인데 올해 최고 기록이, 본인 최고 기록이 십사 분 삼십구 초입니다. 과연 오늘 새로운 기록이 수립이 되는지 관중 여러분들께서는 전광판의 시계를 함께 보시면은 재미있게 경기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민 선수는 올해 종별 육상선수권대회, 그리고 중부연맹 회장배 대회, 그리고 추계 중고 육상대회 세계대회를 석권한 고등학교 삼 학년 선수입니다.
자, 이제 이 위권에 두 명의 선수가 합류를 했습니다. 세컨 그룹인데요. 세컨 그룹의 앞에 있는 선수는 배문고등학교의 박지원 선수, 그리고 충북 단양고등학교 재학 중인 이진수 선수가 현재 세컨 그룹이 형성이 돼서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올림픽이나 세계육상 선수권대회에 보면은 케냐 같은 나라는 천오백 미터, 팔백 미터 중거리를 삭슬리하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고, 이 오천 미터와 만 미터 장거리 경기는 에티오피아 선수들이 금메달을 많이 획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린다면은, 어, 엊그제 끝난 베를린 마라톤에서, 어, 두 시간 일 분, 두 시간 일 분 오십일 초를 기록한 케네네사 베켈레 선수가 이 오천 미터 세계 기록 보유자입니다. 자, 이제 선두는 네 바퀴 천육백 미터 남아 있습니다. 월등하게 레이스를 하고 있는 서울특별시 신용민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 위가 순서가 지금 바뀌었습니다. 충청북도 이준수, 그리고 서울특별시 박지원 선수 레이스를 같이 붙어서 하고 있습니다. 이 오천 미터 장거리 경기는 무척 힘이 드는 경기입니다. 일정한 속도로 장시간 달릴 수 있는 지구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며 최근에는 스피드까지 겸해야 하기 때문에 선수들은 참으로 어려운 경기 종목입니다. 올림픽 초기만 해도 핀란드가 독주하다시피 했습니다. 여기에 구스레리나 루마니아, 체코 등 예, 유럽 지역, 북유럽 지역 선수들이 성적을 좋은 성적을 많이 냈는데 최근에는 아프리카세가 독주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선두는 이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선두와 세컨 그룹의 거리 차이는 약 팔십 미터로 보입니다.
자, 관중 여러분, 홈 스트레치에 들어오고 있는 신영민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영민 선수의 이제 남은 거리는 두 바퀴, 즉 거리로 이야기하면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자, 우리 세컨 그룹으로 달려오고 있는 충청북도 이준수 그리고 서울특별시 박지원 선수에게도 격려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경기를 보게 되면 처음부터 아주 빠르게 내딛는 독주형이 있고, 그리고 중간에 위치에서 뛰다가 막판에 추월하는 그런 후방형 선수가 있는데, 지금 신영민 선수는 처음부터 독주로 레이스를 운영해서 이제 남은 거리 육백 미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은메달을 놓고 충청북도 이준수 선수, 서울특별시 박진수 선수가 아주 빈틈없이 열띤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고등학교 삼 학년, 이제 내년에는 대학이나 일반부로 경기를 해야 되겠죠. 우리 신영민 선수 이제 마지막 트랙 한 바퀴 남았습니다. 남자 고등학교 오천 미터 결승 경기입니다. 이 위는 현재 충청북도 이준수, 그리고 삼 위는 서울특별시 박진수 선수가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는 마찬가지로 한 바퀴 남았습니다. 네, 사 위로 레이스하고 있는 선수는 전라남도의 김진우 선수입니다. 자, 이제 사 코너를 돌아서 홈 스트레치로 들어오고 있는 서울특별시 배문고등학교 재학 중인 신영민 선수 결승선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금메달은 서울특별시 신영민, 그리고 이 위는, 현재 이 위는 서울특별시 박지원 선수가 마지막 피니시를, 피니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박지원 은메달, 그리고 동메달은 충청북도 단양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이진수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남자 오천 미터 고등부 결승 경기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 위는 전라남도 김진우 선수.